이 문제는 이천십오 학년도 사월 모의고사 정답률 삼십삼 퍼센트를 기록한 팔 번 문제입니다. 기역을 보겠습니다. 기역, P 지역에는 하강 기류가 나타난다. P 지역은 주변보다 고기압이기 때문에 하강 기류가 나타나는 게 맞습니다. 니은, A는 육지에 상륙하면 중심 기압이 낮아질 것이다. A는 열대 저기압으로, 즉 태풍인데, 태풍이 육상, 육지에 상륙하게 되면은 에너지를 공급하는 자멸과 그리고 육지에서 마찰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태풍이 없어지게 되는 건데요. 그래서 중심 기압이 낮아지게 되는 것은 즉 태풍의 세기가 세진다는 건데 올라가면 약해지니까 니은 틀립니다. 디귿, A와 B는 모두 찬 기단과 따뜻한 기단이 만나 발생했다. 하는데 A는 열대 저기압이고 B는 온대 저기압인데 여기서 B는 찬 기단과 따뜻한 기단이 만나서 발생하는 게 맞지만 A는 그냥 적도지방에서 따뜻한 기단으로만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디귿도 틀렸습니다. 그래서 답은 일 번 기역입니다.